간다! 불스로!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야?
차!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오린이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저번에 어, 하루면 알파에 이어서 새로운 이야기인 한번 미국 서버, 제일 인원이 많은 미국 서버에서 알파 먹기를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디서, 내가 그럼 스폰에서 하고 있는다?
네.
네, name 부스 유튜브 유튜브. 오케이 오케이, 맹글고. 여기가 자원 taming이 몇 배였지? 보자.
다 백 배, 거의 다 백 배 같아.
아, 그네. 경험치 백 배, 자원 백 배, taming 백 배. 오케이. 이 정도는 뭐 할만하지. 여기 보니까 이동 속도가 영 점 영오
와, 미친.
맞아 이거? 근공 오 올라가고 무게가 이천 올라가네?
아, 무게를 한 번만 찍어도 되겠네.
체력 십, 산소 백 올라가고. 산소 나쁘지 않다. 산소 한 천 정도까지 찍자.
어!
인내, 인내 십 올라가니까 한 오십 정도까지, 백 정도까지만 찍고. 아, 이속 찍긴 해야 되는데 너무 조금 올라가는데 이거? 일단 레벨업부터 해야지.
어, 테크가 다 뚫려 있는 거예요?
어, 여기 그 레벨업 하면은 engram 다 뚫리는 것 같아 그냥. 어, 그냥 다 뚫려 있어. 그러니까 맥은 기본 맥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음.
저 무게 만입니다, 부스님.
음, 잘했어.
공룡 무게도 아, 별로 안 찍히면 이거 훅거리 훅거리 하면 끝나겠는데?
<laughs>
어! 어, 렉 때문에 스탯 개똥망 찍었다.
어, 저,
와!
Hey stop! Hey stop! Hey stop!
나 아닌데 그거? 야봐, 너 누구한테 얘기하고 있냐?
뿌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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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큐.
<laughs> 뿌큐뿌큐 뿌큐뿌큐 거리고 있네.
누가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Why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야, 뭐야, 저 새끼 방금 하늘을 날았는데?
랄랄랄랄랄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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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hey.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오, what the fuck?
Big profit, big profit. 아.
오, 와, 뭐야? Sorry, sorry. I'm very sorry. 아, sorry, sorry, sorry. Sorry, stop it. Stop it.
Big profit.
Hey, hey, friend. Hey, hey, friend. Hey, friend. Invite me. Invite me your, invite your tribe. 부족 초대했는데? <laughs> 야, 이거 뭐야? 오, thank you, thank you. 야, nice.
Oh, we are friendly.
<laughs> 뭐야, 이거? 사막이 어디였어? 야, 그거 자꾸. 오, 야, 불새도 있어. 응? 이거 얘네 거 아니었어?
블랭커인데요, 이름? 마음에 안 드네.
불새는 왜 여기 있지? 야, 부족에 누구누구 있냐? 야, 뭐야, 이거. 다섯 명이나 있는데? 부, 부족에?
오잉. 얘 집 털렸는데요?
얘 건데? 야, 우월, 우월 철제 곡괭이랑 도끼 먹었어.
Nice, nice.
봤지, 야바?
근데 얘, 얘 부족 방금 털렸어요. 봐봐요.
왜 어떻게 알아?
씨부로 다 터졌어요, 방금.
로그.
로그 봐봐, <laughs> 로그 봐봐, 씨발.
예? 오,
<laughs>
야, 이 불새 못 잡냐? 우리 불새 잡자.
제가요? 뭐 잡아, 뭐 어떻게 잡지요?
화살 쏠까? 야봐, 나 지금 하고 있어? 나 이거 못 도망가면 어떡하냐, 얘한테서.
도망가면요?
그냥 물로 다이빙 하셔야죠. 예.
네, 물론 다이빙 하셔야죠.
나 배틀 매트리스 좀 줘.
그거 올려놨어요, 제가.
알았어.
오씨. 오, 뭐야. 오, shut the fuck, shut the fuck, shut the fuck.
코코님 집중 좀 하시라고요, 진짜.
시비 걸지 마. 기분 안 좋아.
이, 이.
와.
야, 쟤는 왜 아이디가 삼성이냐, 근데?
그러니까요, 성능 존나.
응? 여기 왜 transmitter 있냐?
어? 송신기?
중지. 나는 산소를 천 찍은 사나이. 여기 송신기가 왜 있지?
배틀 매트리스가 어딨어?
어, 잠김.
없구나.
아, 송신기가 잠길 수.
야, 잠겨있네, 이거. 씨, 원래 다 같이 쓸 수 있는데, 공용인데, 송신기는.
에스뿔이라서 그럼.
야, 야비, 야비 떠났다. 어, 추방당했어, 우리.
어, 진짜 많다.
저 뭐야, 저거 turret 아니야?
레게노.
어딨어? 아니, 배틀 매트리스 좀 올려.
저기 왜 turret이 있어? 야봐, 블로벨로와 부족하자.
응.
우리 부족명은 원피스.
유저 돼 있다.
저, just why. Five minutes
음,
어,
ago.
서버 일, 서버 이, 서버 삼.
여기 있다. 나, 나 백육십 포인트 있어.
나그 터 센터 제네시스. 플레이어 레벨 이백오십이 만렙이고 맥스 와이드 레벨이
어, starter kit. 이런 걸 주네. Starter kit 근데 삼백 원이네.
어디서요?
비싸서 못 사네 아직. Base kit도 있네. 야, base kit. <gasps> Tek generator를 줘버리네, base kit에서. 야, replicator kit도 있네.
우와. 재밌겠다. 바로 그 사죠. 모아서.
야, 원, 원소도, 있- 원소 백 개 이백 포인트네? 포인트는 어떻게 모아?
음.
그냥 시간 지나면은 모아지는 것 같아요.
아이템. 야, 우리 그 처음에 제네시스로 이동해서 블러드스토커부터 하러 갈래, 지금?
어, 좋다.
가자. 그게 기동성 쩌니까 걸로 가자. 제네시스 가자. 습지. 습지 지형에서 할까? 또 내가 제네시스엔 일가견이 있지. 음.
그럼 버그에서 태어날게요.
오케이. 어디에서 만날까? 너, 너 텔포 쓸게?
그 저희 저희 그 베이스
어디로 가요?
에스이?
거기서 예, 예.
나 왔어. 너네 어딨냐?
저도 에스이
어디로 가야 되는겨? 어, 뭐야? 저거 같은데? 그지?
뭐 몇 가지 있는데?
어, 맥 있는데.
예.
야, 이거 뭐야? 데미지 안 뜨네? 두드려 맞아도?
어? 유비보호라서 그런가?
아니, 나 야생한테 맞았는데? 그렇다고 피가 일도 안 달아? 야생한테 맞았는데? 아닌데? 달라던데? 오, 카프로스 쿠프스 겁나 뛰어오는 거 봐. 호나 어딨어?
저 여기 올라가는 길에 있어요. 올라가는 길.
오케이, 나 그쪽으로 갈게.
두두두두두 뒤에.
뒤에. 오케이.
이게 뒤에. <clears throat>
어디에서, 어디에서 피 뽑고 작업할래?
바로 여기서 노상 까면서 하죠, 그냥. 저 가서 도도부라고 올게요. 도도도도도.
응?
경차네.
<clears throat> 오, 마리오닉스.
뭐하노? 뭐하노?
<laughs> 벌레, 벌레, 벌레.
미친 새끼 벌레 나한테 오고 그러면 어떡해.
어허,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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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왜 랩?
샤발로마 오지마. 샤발로마, 샤발로마. 제발, 제발.
내가 해야지.
제발, 제발.
바로 그냥. 됐다.
도끼로 찍어, 이 샤발로마 새끼. 어? 이겼다.